매년 약 사천팔백만 명의 미국인이 식중독으로 아프고 그중 삼천 명 이상이 사망하며 특히 노인들이 많이 포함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씨디씨에 따르면 노인들은 면역 체계가 예전처럼 강하지 않아 식중독에 걸릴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정말 무서운 점은 이러한 질병의 많은 원인이 바로 냉장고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한다고 믿는 냉장고가 실제로는 일상적인 음식들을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 요소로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특정 음식을 냉장고에 잘못 보관하면 식중독, 영양소 손실, 심지어 위험한 화학 반응을 유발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를 전혀 모른다는 점입니다. 과일, 채소 또는 기본 식료품을 별 생각 없이 냉장고에 넣었다면 이는 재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리스트의 첫 번째 음식은 특히 놀라운데 냉장 보관 시 영양 가치가 손실될 뿐만 아니라 유해한 화합물이 생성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이 배우게 될 내용은 건강, 나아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홉 위 감자. 가장 먼저 많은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냉장고에 넣는 대표적인 주방 식재료, 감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실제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생감자를 차가운 온도에 보관하면 세포 수준에서 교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감자의 전분이 평소보다 훨씬 빠르게 당으로 변환됩니다. 별일 아닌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여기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냉장 보관된 감자를 나중에 고온에서 요리하거나 구울 때 이 당분이 아미노산과 결합하여 아크릴아마이드라는 화학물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동물 실험에서 암과 연관이 있으며 인간에 대한 영향도 연구 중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냉장고에 보관된 감자는 질감이 변해 거칠고 물렁하며 종종 산화로 인해 색이 어두워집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편안하고 든든한 음식이 아니라 부드럽고 달콤하며 요리 시 잠재적으로 독성이 있는 덩어리로 변합니다. 구운 감자가 이상하게 달거나 질감이 이상했던 적이 있다면 냉장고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자는 차갑고 습한 곳이 아니라 서늘하고 어둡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단하고 맛있으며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에 감자 한 봉지가 있다면 저녁 식사로 위장한 건강 위협이 되기 전에 꺼내세요. 여덟 위, 빵. 이제 많은 노인들이 늘 곁에 두는 위안이 되는 필수 식품, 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빵 한 덩이를 냉장고에 넣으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최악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과학적으로 이를 retrogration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빵의 전분 분자가 차가운 온도에 노출되면 결정화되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은 몇 주가 걸리는 것이 아니라 거의 즉시 시작됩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부드럽고 폭신했던 빵이 상온에 두었을 때보다 냉장고에서 훨씬 빨리 딱딱해집니다. 맞습니다. 냉장고는 빵을 신선하게 유지하지 않고 오히려 빨리 상하게 만듭니다. 눈으로 즉시 차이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맛에서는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냉장고에서 빵이 수분을 잃으면 다시 꺼냈을 때 곰팡이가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된다는 점입니다. 곰팡이 포자는 냉장과 재가열 중에 생기는 습하고 불균일한 수분을 좋아합니다. 곰팡이가 핀 빵은 보기 싫을 뿐만 아니라 위험합니다. 일부 곰팡이는 독성 화합물인 마이코톡신을 생성하며 이는 특히 면역 체계가 약한 노인들에게 섭취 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빵의 수명을 연장하고 싶다면 냉동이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냉동고는 곰팡이 성장과 딱딱해짐을 막아주며 질감을 유지합니다. 미리 잘라서 필요할 때 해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냉장고는 일상적인 빵 보관에 절대 안 됩니다. 빵은 빵 상자나 밀폐 용기에 넣어 상온에서 며칠 동안 보관하고 그 이상은 냉동하세요. 냉기가 빵의 생명과 건강을 빼앗지 않도록 하세요. 일곱 위 양파. 양파가 이 리스트에 있다는 사실에 놀랄 수도 있지만 양파를 냉장 보관하는 것은 예기치 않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흔한 실수입니다. 양파는 자연적으로 수분을 막고 맛과 단단함을 유지하는 보호용 종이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장고에 양파를 넣으면 이 섬세한 균형이 완전히 깨집니다. 냉장고의 차갑고 습한 환경은 양파가 특히 자른 후 빠르게 수분을 흡수하게 만듭니다. 이는 질감이 물렁해지고 맛이 변하며 많은 경우 곰팡이가 자라게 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냉장고에서 양파가 냄새를 퍼뜨리는 것입니다. 양파는 매우 강한 냄새를 가지고 있으며 냉장 보관 시 황화합물이 더 빨리 분해되고 주변에 보관된 다른 음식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버터나 과일에서 양파 맛이 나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이는 상상이 아니라 냉장고가 휘발성 화합물을 스펀지처럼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숨겨진 위험은 세균 오염입니다. 덮어둔 상태에서도 냉장고에 보관된 자른 양파는 세균의 온상이 됩니다. 양파가 독소를 흡수한다는 일부 음식 신화는 과학적으로 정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적절하게 보관된 양파, 특히 수분에 노출된 양파는 유해한 미생물을 품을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통양파는 식료품 저장실 같은 건조하고 어둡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른 양파는 단단히 밀봉한 상태로 냉장 보관하되 하루나 이틀 안에 빨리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통양파를 차갑게 보관하는 것은 부패, 영양소 손실, 그리고 양파 냄새로 가득한 불쾌한 냉장고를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여섯 위, 토마토. 토마토는 냉장 보관과 관련해 가장 오해받는 음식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차가운 온도는 맛과 질감 모두에서 토마토를 파괴합니다. 과학적으로 말하자면 토마토는 열대 과일이며 차가운 온도를 싫어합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면 차가운 공기가 자연 효소를 방해하고 숙성 과정을 멈추게 합니다. 이 숙성은 토마토의 풍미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숙성이 없으면 물처럼 밍밍하고 푸석한 과일만 남게 됩니다. 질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된 토마토는 단단함을 잃고 부드럽고 고무 같은 덩어리로 변합니다. 신선한 토마토에서 기대하는 만족스러운 씹힘과 즙이 터지는 느낌은 사라집니다. 더 우려스러운 점은 영양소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씨의 좋은 공급원이지만 이 비타민은 냉장 보관 시 훨씬 빠르게 분해되어 맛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이점도 잃게 됩니다. 너무 오래 차갑게 보관하면 껍질이 주름지고 쪼글쪼글해져 아직 비교적 신선한데도 늙고 식욕을 떨어뜨리는 외관이 됩니다. 토마토를 썰었을 때 물이 많거나 맛이 밋밋했다면 냉장 보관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토마토는 직사광선을 피해 상온에서 줄기 부분을 아래로 하여 수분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익은 경우 즉시 사용하거나 요리하세요. 냉장고에 넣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실제로는 토마토의 몰락을 가속화할 뿐입니다. 다섯 위, 마늘. 마늘은 면역 건강을 지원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알리신과 같은 황화합물이 가득한 슈퍼푸드로 종종 칭찬받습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건강상의 이점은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빠르게 사라지거나 더 나쁘게는 해롭게 변할 수 있습니다.
통마늘은 상온에서 특히 건조하고 서늘하며 통풍이 잘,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면 몇 주, 심지어 몇 달까지 지속됩니다. 하지만 냉장고에 넣으면 습기와 차가운 온도가 마늘의 자연 보존 과정을 망칩니다. 마늘쪽이 조기에 싹을 틔우기 시작하며 이는 맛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화학적 구성을 분해하는 신호입니다. 날카롭고 풍미 있는 맛이 쓰고 고무 같은 맛으로 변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싹이 난 마늘이 건강 증진 효과를 담당하는 주요 화합물인 알리신 함량을 많이 잃는다는 점입니다. 가장 무서운 부분은 냉장 보관된 마늘, 특히 다지거나 잘게 썬 마늘이 기름에 보관될 때 보툴리즘을 유발하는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 박테리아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드물지만 극도로 위험한 질병은 즉시 치료하지 않으면 옴, 마비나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산성 성분이나 냉장 안전장치 없이 기름에 마늘을 보관하는 것에 대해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위험을 모르고 이렇게 합니다. 마늘을 차갑게 보관하는 대신 통마늘은 식료품 저장실의 망사주머니나 바구니에 보관하세요. 다진 마늘을 보관할 경우 빨리 사용하고 식초나 레몬주스 베이스에 넣어 세균 위험을 줄이세요. 냉장고가 마늘의 힘을 빼앗거나 숨겨진 위험을 식사에 추가하지 않도록 하세요. 네 위, 커피. 놀랍게도 커피가 이 리스트에 포함되었으며 그 이유는 매우 타당합니다. 커피 원두와 분쇄 커피는 습기, 냄새, 빛에 매우 민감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신선하게 유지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빠르게 품질이 저하됩니다. 커피는 흡습성이 있어 주변 환경의 습기와 냄새를 스펀지처럼 흡수합니다. 냉장고 안에서 과일, 채소, 남은 음식에 둘러싸인 커피는 그 냄새와 맛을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커피 원두의 독특한 풍미 프로필을 완전히 파괴하여 밋밋하고 쓰거나 이상한 맛의 음료를 남깁니다. 하지만 맛뿐만 아니라 습기가 진짜 적입니다. 냉장고의 차가운 공기와 습기에 커피가 노출되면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원두나 분쇄 커피 표면에 응결이 형성됩니다. 이는 뭉침, 조기 부패, 그리고 커피의 향과 건강상의 이점, 예, 클로로겐산을 주는 필수 오일의 분해로 이어집니다. 이 산은 심장과 뇌 건강을 지원하는 항산화제이지만 차갑고 습한 조건에서 더 빨리 분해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냉장 보관된 커피는 맛이 밋밋해질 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건강상의 이점도 잃습니다. 게다가 밀폐되지 않은 용기에 보관된 축축한 커피 분쇄물은 곰팡이가 자랄 수 있습니다. 냉장 대신 커피를 불투명한 밀폐 용기에 넣어 상온의 어두운 찬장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신선하고 풍미 있으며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삼 위. 꿀. 이건 정말 놀라울 수 있습니다. 달콤하고 걸쭉하며 황금빛인 꿀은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지만 냉장고에 넣는 것은 최악의 선택입니다. 실제로 꿀을 냉장 보관하면 질감이 망가질 뿐만 아니라 꿀이 세상에서 거의 유일하게 자연적으로 상하지 않는 식품이라는 보존 과정을 완전히 뒤바꿉니다. 냉장고에 꿀을 넣으면 차가운 온도 때문에 빠르게 결정화됩니다. 즉, 꿀이 거칠고 단단해져 퍼거나 바르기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저 질감 변화일 뿐이잖아, 그렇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결정화 과정은 공기 주머니를 가두어 용기를 반복적으로 열고 닫을 때 수분을 유입시킵니다. 그리고 수분은 꿀의 적입니다. 이는 발효로 이어져 꿀의 불쾌한 신맛과 냄새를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수분이 미생물 성장을 유도하여 꿀이 낮은 수분 함량과 높은 산도로 인해 보통 저항할 수 있는 것을 약화시킵니다. 냉기는 또한 꿀의 항균 특성에 기여하는 자연 효소의 활동을 늦춥니다. 즉, 냉장 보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꿀을 덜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꿀은 단단히 밀봉된 병에 넣어 햇빛과 극단적인 열을 피해 식료품 저장실이나 찬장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드러운 질감, 자연스러운 맛, 그리고 전통적인 치료제로 만드는 치유 화합물을 모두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위, 바나나. 바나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일 중 하나로 특히 칼륨 함량과 소화 용이성 때문에 노인들에게 사랑받습니다. 하지만 바나나를 냉장 보관하는 것은 바나나의 모든 장점을 파괴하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바나나는 열대 과일로 따뜻한 환경에 맞춰진 내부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완전히 익지 않은 상태에서 냉장고에 넣으면 차가운 온도가 숙성 과정을 담당하는 효소를 완전히 차단합니다. 즉, 바나나가 제대로 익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딱딱하고 맛이 밋밋하며 최악으로 껍질이 빠르게 칙칙한 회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이 변색은 보기 흉할 뿐만 아니라 냉해가 발생했다는 신호입니다. 검은 껍질 아래의 바나나는 이상한 부분에서 물렁해지고 불쾌한 금속성 맛이 생깁니다. 하지만 맛과 외관을 넘어 냉장은 바나나의 자야, 자연 항산화제, 특히 뇌 건강과 노화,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 중요한 도파민과 카테킨을 손상시킵니다. 노인들에게 이 화합물은 매우 중요하며 바나나를 냉장고에 넣는 것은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를 빼앗습니다. 더 나쁜 것은 이미 과숙한 바나나를 냉장고에 넣으면 껍질 안에 수분 축적이 특히 줄기 부분에서 곰팡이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명을 연장하는 대신 곰팡이 노출 위험을 높입니다. 바나나는 공기가 순환할 수 있는 과일 바구니나 걸어둔 상태로 상온에 보관해야 합니다. 익은 바나나가 너무 많다면 껍질을 벗겨 용기에 넣어 스무디나 베이킹용으로 냉동하세요. 하지만 더 오래 보관하려고 차갑게 보관하지 마세요. 영양소, 질감, 목적을 잃은 과일이 될 뿐입니다. 일 위. 올리브 오일. 특히 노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냉장 보관 식품은 심장 건강에 좋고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필수품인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을 냉장 보관하면 지방산이 결정화되어 기름이 흐려지고 부분적으로 고체가 되는 고형화 과정이 일어납니다. 올리브 오일이 차가운 온도에서 따뜻한 온도로 이동할 때마다 화학 구조에 스트레스가 가해져 산화가 가속화되며 유해한 자유라디칼을 생성하고 기름의 유익한 항산화 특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산화 변화는 심장 건강에 좋은 기름을 염증을 촉진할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는 기름으로 바꿀 수 있으며 이는 노인들이 원하는 것과 정반대입니다. 특히 우려스러운 점은 온도 스트레스를 받은 기름이 관절 염증과 소화 불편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로 이는 이미 많은 노인들에게 흔한 상태입니다. 건강 문제 외에도 냉장된 올리브 오일은 심장 건강에 권장되는 지중해식 식단에 즐거움을 더하는 독특한 과일향과 후추 같은 풍미를 극적으로 잃습니다. 대신 올리브 오일은 스토브와 같은 열원에서 멀리 떨어진 서늘한 찬장에서 어두운 유리병이나 금속 용기에 보관하세요. 적절히 보관된 고품질 올리브 오일은 병입 후 최대 이 년 동안 건강상의 이점과 풍미를 유지합니다. 이상으로 냉장 보관해서는 안 되는 구 가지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주방을 음식 유, 어, 유형에 따라 재정비해 보세요. 바나나와 아보카도 같은 열대 과일은 완벽히 익을 때까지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감자와 양파는 차갑고 습한 곳이 아니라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빵은 상온이나 냉동고에 보관하지만 절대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 꿀은 식료품 저장실에, 커피는 어두운 찬장에 밀폐 용기에 보관하세요. 마늘과 토마토는 그들의 자연스럽고 강력한 특성을 살려 현명하게 보관하여 풍미와 건강상의 이점을 보존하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